네, 오늘은 하나님의 역사를 보고 싶다면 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는 공통된 특징 한 가지가 있습니다. 뭐 여러 가지 특징들이 있지만 공통된 특징 한 가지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살아계신 하나님을 실제적으로 경험하고자 하는 갈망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삶 가운데 실제로 살아 역사 역동하시는 그 리얼함, 그 생생함을 우리가 눈으로 보고 몸소 체험하기를 원한다라는 것이죠. 만약 하나님을 믿는데도 그러한 갈망이 없다면 둘 중에 하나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거나 하나님을 종교적으로 잘못 믿고 있거나. 그래서 하나님에 대한 이 실제적인 체험을 사모하는 것은 진짜 그리스도인과 또 가짜 그리스도인을 분별해주는 하나의 시금석이 될 수 있습니다. 여하튼 하나님을 진짜로 믿는다면 어, 그 누구든지 그분에 대한 체험, 물론 이것은 신비주의적이거나 뭐 엑소시즘 같은 그런 미신적인 체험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야말로 하나님께서 살아계시고 그분께서 실제로 일하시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바로 그런 하나님의 역사를 본능적으로 갈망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시편에 기록된 고백들입니다. 시편에는 하나님을 향한 수많은 간구들이 고백되어 있습니다. 그 모든 고백들은 단 일 퍼센트의 거짓도 없이 모두 다 순전하고 또 진실하고 그러면서도 매우 간절한 기도들입니다. 시편을 읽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 고백들을 기록한 시편 기자들마다 하나님을 간절히 열망합니다. 하나님께서 나타나 주시길, 도와주시길, 어, 삶의 문제들 가운데서 또 그 영혼들을 구원해 주시길, 정말로 하나님께서 강력하게 역사해 주시기를 간구한다는 것이죠. 왜냐? 그 이유가 무엇이냐? 그들은 생명이 없는 우상들과 달리 정말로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바로 그 하나님을 믿기 때문입니다. 몇 가지 어, 예를 든다면 시편 백사십삼 편 육 절에 이런 고백이 있습니다. 주를 향하여 손을 펴고 내 영혼이 마른 땅같이 주를 사모하나이다. 또 시편 사십이 편 이 절에는 이런 고백이 있습니다. 내 영혼이 하나님 곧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갈망하니 내가 어느 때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얼굴을 배울까. 그리고 시편 육 편 사 절에는 이렇게 기도합니다. 여호와여 돌아 나의 영혼을 건지시며 주의 사랑으로 나를 구원하소서. 여러분, 이 모든 고백들이 다 한마디로 축약, 축약하면 어떤 고백이겠습니까? 하나님 보고 싶습니다. 주님의 역사를 경험하고 싶습니다. 그런 뜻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고 싶으십니까? 그분의 역사하심을 보고 싶으십니까?
하나님의 생동력이 그저 성경이라는 이 문서, 텍스트 속에만 갇혀 있는 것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도 나타나기를, 그 역사들이 우리의 삶이 되고 또 우리의 실제가 되고 내 인생의 역사적인 사건이 되기를 정말로 갈망하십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모두 다 하나님을 어, 일단 제대로 믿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이 에스라 말씀을 들을 자격이 있고 또 준비가 되어 있는 자들이겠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계속 그분의 역사를 사모하시고 기대하는 마음으로 계속 그렇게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안에 있는, 또 제 안에 있는 그 갈망의 불꽃이 꺼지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그리하면 하나님의 역사를 마침내 보게 되는, 반드시 보게 되는 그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역사를 어떻게 볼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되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 에스라 이 장 말씀이 이렇게 시작되고 있습니다. 옛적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게 사로잡혀 바벨론으로 갔던 자들의 자손들 중에서 노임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다 도로 돌아와 각기 각자의 성읍으로 돌아간 자. 에스라는 그 당시 바벨론에 있었던 이스라엘의 자손들이 예루살렘과 또 유다의 각 성읍들로 돌아오게 되었다라고 증언합니다. 그 당시에 이스라엘 지배하고 있었던 사람이 누구입니까? 어, 고레스라는 왕이었죠. 에스라 일 장 일 절에서 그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고레스 왕은 어, 메대와 소아시아와 바벨론을 점령하고 페르시아 제국을 세웠습니다. 그때부터 페르시아는 이백 년이 넘도록 가장 강력한 국가로 지배력을 발휘하고 있었고, 그리스에서 나일강 그리고 인도 접경에 이르는 넓은 영토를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사진을 한번 보시겠습니까? 굉장히 넓은 영역을 지금 점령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그 당시에 이 고레스 왕을 일명 땅 따먹기 대왕이다 이렇게도 불렀습니다. 근데 페르시아의 초대왕이었던 그 고레스는 이전의 정복자들과 달리 유화 정책을 펼쳤습니다. 자신이 정복한 나라들에게 그 자신의 종교를 강요하지 않았습니다. 각 나라들이 믿는 신들을 믿게 해주었고 자기들이 믿는 신들을 자유롭게 섬기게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고레스는 속국들에게 아주 큰 관용을 베풀어 주었는데, 그것이 바로 자신의 고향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살 수 있는 곳을 선택할 수 있는 그 자유를 주었던 것이죠. 이것은 정복자의 입장에서 굉장한 혜택을, 어, 파격적인 혜택을 주는 것이었습니다. 과거의 앗수르, 바벨론의 왕들은요, 강제 이주 정책을 펼쳤습니다. 어, 그 속국들이 이 고향을 떠나게 했던 것이죠. 그런데다가 자신들이 어, 믿고 있던 그 신들을 섬기지 못하도록 종교적인 탄압까지 했습니다. 마치 과거에 일제가 신사참배를 강요하고 여자들을 위안부로 끌고 갔던 것처럼 과거의 이 정복자들은요, 잔인한 탄압 정책으로 속국들의 공동체성 그리고 그들의 정체성을 파괴하려고 했었습니다.
근데 고레스는 그와 반대였습니다. 고레스는 속국들에게 자비를 베풀어주면서 오히려 속국들을 다스리기가 더 수월해질 것이라고 판단을 했던 것이죠. 따뜻한 햇살을 비춰주면 그들의 마음을 녹을 것이다. 그렇게 페르시아와 쉽게 동화되고 타협할 것이고, 어, 그렇게 그들은 페르시아의 지배 속에서 안주하며 살아가게 될 것이다. 그런 일종의 햇볕, 햇볕 정책 같은 그 유화책을 펼쳤던 것이죠. 그래서 고레스는 고향을 떠나 있던 각국의 포로들을 돌려보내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원한다면 자신들의 고향으로 돌아가서 자신들의 성읍들을 다시 일으켜 세우고 자기들이 믿는 그 신을 섬길 수 있도록 허락해 주었습니다. 심지어 오늘 우리가 살펴보는 이 에스라서를 통해서도 알 수 있듯이 고레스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성전을 지을 수 있도록 장려해주고 또 물질적인 후원까지 아끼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명심해야 될 것은 고레스가 착해서 그런 일을 했던 걸까? 결코 그것이 아닙니다. 에스라서 일 장 일 절에서 말씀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그의 마음을 감동시키셨기 때문에 그 일이 가능하게 되었다는 거죠. 그래서 어쨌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당시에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또 고레스의 그 호의를 통해 가지고 엄청난 기회를, 이 자주적인 선택을 내릴 수 있는 그 선택권을 부여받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 선택권 구체적으로 무엇일까요? 이스라엘로 돌아갈 것인가? 아니면은 고레스의 따뜻한 지배를 받으면서 어 그냥 바벨론 땅에 남아서 안주하며 살아갈 것인가? 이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했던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만약 저와 여러분들이 그 당시에 이스라엘 자손들이었다라면 어떻게 하셨겠습니까? 지금 잠시 그 시대 속으로 어, 들어가 보십시다. 지금 우리는 바벨론에서 수십 년을 살아왔습니다. 짧은 일, 이 년의, 일, 이 개월의 세월이 아닙니다. 바벨론에서의 삶은요, 부모 세대 또는 조모, 조부모 세대 때부터 어, 시작되었던 삶이었고, 그래서 어쩌면 지금 그 선택의 기로에 놓여있던 세대들은요, 바벨론에서 태어났거나 마치 그 바벨론 땅이 자신들의 고향처럼 느껴지는 아주 편안하고 익숙한 땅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다가 그들은 그곳에서 수십 년을 살아왔고, 이제는 그 칠십 년이라는 모진 세월들의 풍파가 거의 다 지나가게 되었습니다. 고레스의 관대한 통치 가운데서 완전히 그 땅에 적응되었고 편안하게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상황, 한마디로 이제 좀 살만해졌구나라는 그런 상황이었다는 거죠. 근데 여러분, 바로 그런 상황에서 자신들의 고향, 아니 부모, 조부모 세대의 고향이었던 예루살렘과 유다 땅으로 돌아가야 된다라고 상상을 해보십시오. 그 머나먼 길을, 그 폐허가 된 땅을 그런데다가 그곳으로 돌아가서 무너진 성벽과 성전들을, 성전을 다시 짓고 마을들을 다시 일으켜 세워야 된다라면 그 수고와 희생이 요구되는 길을 과연 누가 걸어가고 싶어 하겠습니까? 사실 개인적인 이득을 타산해 보면은 실질적으로 손해볼 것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바벨론 땅에 있으면 누릴 것들을 누리면서 편안하게 호화롭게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면은 시간적으로나 물질적으로나 또 체력적으로나 손해볼 것들이 너무 많았다는 거죠. 근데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십시오. 포로가 된 이스라엘 자손들 중에서 어떤 이들은 그 고단한 길을 자발적으로 선택을 했다는 거죠. 물론 이스라엘 자손들 전부가 그 길을 선택했다는 것은 아닙니다. 에스라서 일 장 사 절에서 보여주고 있듯이 그 당시에 고레스 왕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고, 고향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아주 적극적으로 그들의 귀환을 장려해 주었습니다. 아까 말했듯이 물질적인 후원, 은과 금과 가축들과 각양의 물건들까지 후원해 주면서 이 정복자 치고는 너무 관대한 혜택을 베풀어 주었던 거죠. 그렇게까지 하면서 그들의 귀환과 고향 땅의 정착을 도와주기로 했다라는 거죠. 그런데 역사가 요세푸스에 의하면은 그 당시 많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바벨론을 떠나지 않으려고 했다라는 거죠. 왜냐? 그만큼 바벨론의 삶이 살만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유대 땅으로 돌아가는 것은 포기하고 희생하고 감수해야 될 것들이 많았다는 거죠. 심지어는 많은 사람들이 과거에 믿었던 하나님을 이제는 더 이상 필요로 하지 않았습니다. 한마디로 불신앙이죠. 그들은 하나님 없이도 이제 충분히 먹고 살만하구나라는 그런 생각으로 과거의 그 신앙, 야외 신앙을 저버리고 완전히 세속에 물들어 버렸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자손들 가운데서 오늘 말씀에 기록된 일부의 사람들, 오늘 이, 이 명단에 기록된 그 사람들은 바벨론에 남아서 안주하기를 거부하고 자신들의 본국 예루살렘과 유다 땅으로 돌아갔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들은 왜 그런 선택을 하게 되었을까요? 왜 바벨론이 아니라 왜 예루살렘을 선택했던 거죠? 단지 바벨론의 포로였던 삶을 완전히 청산하고 싶어서 포로로 살기 싫어서 그랬던 것일까요? 아니면 고향 땅에 대한 그리움 때문에 막 갑자기 향수병이 도져가지고 어, 그랬던 것일까요? 여러분, 그들은 그런 이유 때문에 돌아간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필경 하나님의 그 약속을 기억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약속이 성취되기를 간절히 고대하고 있었던 자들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그 당시 이스라엘 자손이라고 해서 모두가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었던 것은 아닙니다. 그들 가운데서 하나님을 제대로 믿고 있던 사람들은 따로 있었습니다. 바로 오늘 말씀 이 장에 기록되어 있던 사람들이죠. 우리가 보기에는 다소 지루하게 느껴질 수도 있겠지만 에스라는 그 이름들 하나하나, 숫자들을 하나하나씩 세세하게 나열하면서 기록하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 당시에 누가 예루살렘과 유다로 돌아가게 되었는지 그 이름 하나하나를 어, 인원들을 증언하고 있다는 거죠. 왜냐? 그들이야말로 하나님의 뜻에 어, 진정 순종한 진짜 하나님의 천국 백성들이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자신의 주권대로 역사하셨습니다. 그때부터 예루살렘의 성벽 재건과 성전 건축이 시작되었고 결국에는 그렇게 이스라엘의 총체적인 그 회복의 역사가 시작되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 주목해야 될 중요한 사실이 무엇일까요? 그 회복의 역사를 경험하게 되었던 사람들이 누구인지 보십시오. 하나님의 살아 역사하심을 실제로 보게 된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었는지 오늘 말씀을 주목해 봐야 되는 것입니다. 에스라 이 장 일 절 말씀입니다. 예루살렘과 유다도로 돌아와 각기 각자의 성읍으로 돌아간 자. 근데 그들 가운데 포함되어 있었던 자들, 그 일에 동참했던 자들은 구체적으로 어떤 사람들이었습니까? 에스라서 이 장 이 절에서 이렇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곧 스룹바벨과 예수아와 느헤미야와 스라야와 르엘라야와 모르드개와 빌산과 미스발과 비그왜와 르훔과 바아나 등과 함께 나온 이스라엘 백성의 명수가 이러하니. 굉장히 낯선 이름들이 쭉 열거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삼십오 절까지 수많은 이름들과 수많은 인원수가 나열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먼저는 이스라엘의 일반적인 백성들이 그 귀한 일에 동참했던 거죠. 그리고 이어지는 말씀을 보면은 제사장들이 등장하고요, 레위인들이 소개되고 성전에서 노래하는 사람들이 소개됩니다. 그리고 성전 문지기들이 또 등장하고 있고, 성전의 일을 보는 그 당시에 성전의 일을 맡게 되었던 다른 종들, 어, 또 심지어는 어, 그 이스라엘의 혈통이라고 볼 수 없을 만한 혈통을 분명히 알 수 없는 사람들까지 그 일에 동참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어떤 특정 집단에 속한 사람들만, 끼리끼리 사람들만 하나님의 역사에 동참했던 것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라면 심지어 혈통을 알 수 없지만 하나님의 역사를 고대하고 그 일에 동참하기를 소원했던 사람들이라면 누구든지 하나님의 역사에 동참하여서 그분의 역사를 함께 경험할 수 있었다라는 사실이죠. 그래서 이 장황해 보이는 귀한 명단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중요한 메시지 무엇입니까? 너희가 나의 역사를 보고 싶니? 나의 역사를 경험하고 싶니? 그러면 나의 역사에 자원함으로 동참하여라. 그렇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역사를요, 몸소 체험하고 싶다면, 체험하고 싶다면은 기본적으로, 기본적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뜻과 그 뜻대로 행해지는 그 일들에 자발적으로 동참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저는 지금까지 많은 교회 사역들을 헌신해 오면서 이 사실을 분명하게 확인했습니다. 교회에서 행해지고 진행되는 일들은 대개 하나님의 뜻 가운데 있는 일들이죠. 그 수단과 방법에는 뭐 인간의 때가 묻어있죠. 연약함이 묻어있어서 완벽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교회 안에서 추진되고 진행되는 그 모든 일들은 다 하나님의 뜻 가운데 있는 일들입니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모든 성도들이 그 일에 동참하는 것은 아니죠. 어떤 사람들은 그 일에 동참하는가 하면 또 어떤 사람들은 이런저런 이유들로, 물론 그 중에는 불가피하게 동참하지 못하는 경우들도 있겠지만 어쨌든 그렇게 동참하는 사람들과 동참하지 않는 사람들, 이렇게 두 부류의 사람들로 나누어지게 됩니다. 근데 분명한 사실은요, 그 일에 동참하지 않거나 동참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참 아쉽게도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전해, 전해 듣기는 들어도요, 그분의 일하심을 생생하게 경험하거나 체험하지는 못하는 것이죠. 제가 대학 시절에 다녔던 교회는요, 국내외로 참 많은 선교를 다녔습니다. 근데 실제로 선교를 가본 적이 없었던 청년들은 그 선교의 현장 가운데 일어나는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역사들을 경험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런 청년들을 볼 때마다 참 아쉬워했습니다. 그래서 권면했습니다. 아주 불가피한 이유가 아니라면 어떻게 해서라도 이 선교를 좀 가보자, 함께 가보자, 그 일에 동참시키려고 애를 썼습니다. 근데 어떤 청년들은 충분히 갈 수 있는 상황임에도 그 일에 동참하지 않았고요. 조금만 힘을 쓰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분명 길을 열어주실 텐데 그런 시도조차 하지 않는 청년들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런 청년들을 볼 때면 너무나도 참 안타깝고 또 아쉬운 마음에, 또 그때는 굉장히 혈기가 왕성했을 때라서 막 화도 나고 그랬습니다. 그렇다고 물론 제가 그 친구들한테 막 화를 내면서 정죄하거나 뭐 혼을 내고 그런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그런 마음이 있으니까 그들의, 어, 그들을 위해서 그들이 선교에 동참할 수 있게끔 더 간절히 기도하게 되고 독려하고 어르고 달래면서 그 일에 동참하기를 강권했던 것이죠. 그렇게 어, 감사하게도 그렇게라도 선교를 가게 된 청년들은 어, 실제로 선교의 현장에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이 행하시는 그 역사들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의 믿음이 더 성장하게 되었고 또 깊어져가고 그 믿음이 점점 더 뜨거워져 갔다는 거죠. 근데 여러분, 그 중에서도 하나님의 역사를 매우 강렬하게 경험하는 특별한 청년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런 청년들에게는 공통된 특징 한 가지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일에 적극적으로 자원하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헌신된 열정. 그런 열정적인 자세로 하나님의 일에 적극적으로 자원하고 동참하고 헌신하니까요, 하나님의 극적인 역사까지도 경험하게 되는 그 은혜를 누리게 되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보고 있는 에스라서만 봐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들을 경험했던 사람들을 보십시오. 이방 왕이었던 고레스조차도 하나님이 참신이심을 인정하고 그분께서 주시는 그 감동에 적극적으로 순종했습니다. 거부할 수도 있었어요. 하나님이 아무리 그런 감동을 부어주셔도 뭐 유아독존식으로 나는 내 길을 가겠다 거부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고레스는 이방 왕이었는데도 하나님이 참신이심을 인정하고 순종했습니다.
그래서 자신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것들을 보게 되었고 더욱더 하나님이 참신이심을 깨닫게 되었던 거죠. 그리고 후일에 일어난 이스라엘의 종교개혁을 기억해 보십시오. 그는 누구보다도 하나님의 일에 앞장서서 그 일에 적극적으로 동참했던 사람입니다. 결과 그는 이스라엘의 영적인 부흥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 보면 육십팔 절과 육십구 절에는 또 이렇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어떤 족장들이 예루살렘에 있는 여호와의 성전터에 이르러 하나님의 전을 그곳에 다시 건축하려고 예물을 기쁘게 드리되 힘자라는 대로 공사하는 금고에 드리니 금이 육만 천 다릭이요 은이 오천만 해요 제사장의 옷이 백 벌이었더라. 어, 그 당시에 어떤 이스라엘의 족장들, 방백들, 바로 그들의 헌신이 아니었다면은 그 누구도 하나님의 그 크고 놀라우신 일들을 경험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들은 힘 자라는 대로, 힘 자라는 대로 자신들의 힘과 마음이 닿는 데까지 최선을 다해서 최대한으로 물심양면의 적극적인 헌신으로 그 일에 동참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이외에도 에스라 이 장에 기록된 그 모든 사람들이 다 하나님의 일에 그렇게 적극적으로 동참했습니다. 누군가의 강요 때문이 아니라, 억지로가 아니라, 개개인의 사사로운 이득을 얻기 위해서가 아니라 순전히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일에 적극적으로 뛰어들었다라는 거죠. 여러분, 엊그제 태풍이 불었습니다. 자, 다행히도 뭐 이름이 장미였잖아요, 그렇죠? 장미라는 이름답게 크게 피해 없이 예쁘게 태풍이 아주 지나가 주었습니다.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요, 어, 우리가 태풍 속으로 들어가야 그 태풍의 위력과 생생함을 경험할 수 있는 것이겠죠. 하다못해 태풍의 영향권 안에는 들어가 있어야 우리가 숨결 같은 바람이라도 맛볼 수 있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 태풍보다 더 강력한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고 싶다면 반드시 그분의 역사 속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그분의 일하심 속으로 우리가 뛰어들어야 돼요. 그래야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되고 느끼게 되고 그분의 살아계심을 생생하게 체험하게 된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로 하나님의 역사를 보고 싶다면 그 일에 자원하시기 바랍니다. 누군가에 의해서 수동적으로 끌려가기를 기다리면서 주저하지 마십시오. 그러면 아무런 역사도 경험할 수 없습니다. 정말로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한다면 우리가 자원하는 마음으로 적극적으로 달려들어야 됩니다. 언제부턴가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수동적으로 변해가는 것 같습니다. 특히 오늘날의 다음 세대들을 향해서는 피리를 불어도 춤추지 않는 세대라고 합니다. 마치 딱딱하게 굳어버린, 스스로 움직이지 않는 돌부석처럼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죠. 어떤 이들은 하나님을 믿는다면서도 그 적극성을 상실해버리고 심지어는 생에 대한 의욕마저도 상실해버린 채 젊은이들이 얼마나 허무한 것들에 굴복하며 살아가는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어떤 사람들이 생각해 보십시오. 세상 사람들은 몰라도요, 최소한 우리만큼은요, 생명, 생명이 없는 그 돌부석, 돌석상들을 믿는 자들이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는 생명력이 넘치고, 아니 생명이신, 생명 그 자체이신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마땅히 적극적으로 살아가야 되는 것이죠. 우리에게 자유와 생명을 주셨잖아요. 이 자유와 생명이라는 엄청난 권세를 주셨는데 그 권세들을 그냥 잠재워두면 되겠습니까? 자유와 이 생명, 그 권세를 적극적으로 활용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적극적으로 사십시오. 저는 지금 세상에서 회자되는 그런 뭐 적극적인 사고방식을 설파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일에 우리가 적극적으로 자원하고 동참하자는 겁니다. 그리하여서 하나님의 그 실제적인 역사를 풍성히 맛보며 살아가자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그러한 삶을 살기 위해서 오늘 본문이 특별히 우리에게 강조하는 실천적인 메시지가 있습니다. 에스라 이 장 말씀이 어떻게 시작되고 있는지 일 절과 칠십 절을 다시 한번 보십시오. 이 일 절과 칠십 절 말씀에 중요한 문구를 제가 요약해 놓았습니다. 일 절에는요, 각자의 성읍으로 돌아간 자라는 말로 시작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칠십 절에는 각자의 성읍에 살았더라 라는 말로 끝이 납니다. 여러분, 무슨 뜻일까요? 쉽게 말해서, 쉽게 말해서 자기 자리로 돌아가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가 있어야 될 곳, 우리의 존재와 정체성을 규명해주는 바로 그 자리로 돌아가라는 것이죠. 그리고 더 나아가서 우리가 있어야 될 바로 그 자리를 굳건히 지켜내야 된다는 겁니다. 그 자리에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그 자리는 구체적으로 어떤 자리일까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배자로 부르신 예배의 자리, 우리 개개인에게 소명을 주시고 사명자로 세우신 그 모든 사역의 현장들, 또 삶의 현장들이겠죠. 그래서 이어지는 에스라 삼 장부터의 말씀들, 그리고 다음 책인 느헤미야서에 기록되어져 있는 말씀들이 어떻게 전개되는지 한번 시간 되실 때 집으로 돌아가셔서 읽어보십시오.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먼저 예배의 자리로 돌아가서 예배를 회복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상징했던 성전 재건 사역에 모두가 함께 동참했습니다. 그리고 삶의 자리로 돌아가서 쟁기를 들고 각자 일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예배의 자리, 사역의 자리, 각자 생활의 자리로 돌아가서 각자 자신이 있어야 될 바로 그 자리들을 하나하나 지키면서 살아갔다는 거죠. 여러분, 요즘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이 메시지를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코로나십구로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원래의 자리를 한동안 떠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가 되어서 이스라엘을 떠나게 되었던 것도 하나님의 뜻이었던 것처럼, 비록 우리는 포로도 아니고 그렇게 칠십 년이라는 길고 긴 세월들도 아니었지만 나름 어, 짧지 않은 시간 동안 우리가 있어야, 있었던 그 원래의 자리를 떠나 있어야만 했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우리가 있어야 될 곳으로 돌아오길 원하십니다. 우리가 함께 모여서 예배하던 그 원래의 자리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나가고 확장시켜 나가는 그 사역의 자리로, 또 우리 개개인들을 향한 부르심이 있는 그 모든 생활의 자리로 돌아가기를 촉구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지금 이때 어떤 선택을 해야 되겠습니까? 오늘 본문에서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완전히 자유로워졌던 것은 아닙니다. 이방 세력의 통치가, 고레스의 통치가 끝난 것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완전히 자유로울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각자가 있어야 될 원래의 자리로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를 사수하기 위해서 피 흘리기까지 싸우고 몸부림쳤습니다. 여러분, 마찬가지로 우리도 그래야 되는 것이죠. 코로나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코로나로부터 완전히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어떤 사람은요, 어, 이제 코, 포스트 코로나가 아니다, with 코로나다. With 코로나. 무슨 말입니까? 정확히 예측할 수는 없겠지만 이 상황이 꽤 오래 갈지도 모르기 때문에 우리는 코로나와 함께 공존하면서 살아가야 된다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그럴지라도 우리는 오늘 말씀에 입각해서 어떻게 살아가야 되겠습니까? 원래의 자리로 돌아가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에게 주어진 그 자리들을 힘써 지켜야 됩니다. 물론 여러분, 코로나를 무시해도 된다, 가볍게 여겨도 된다, 그런 것이 아닙니다. 코로나는 지금 또 계속 발생하고 있습니다. 늘 조심하고 주의해야 되는 어, 치명적인 문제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히브리서 십 장 삼십팔 절에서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또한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우리가 계속 상황의 형편의 어떤 불리한 조건 속에 물러서기만 한다면은 하나님 결코 우리를 기뻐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코로나를 무시하고 막무가내로 잘 지켜라, 절대 그런 말이 아닙니다. 오늘 말씀대로 그 방백들이, 그 이스라엘 리더들이 어떻게 했는지 보십시오. 힘이 자라는 대로 할 수만 있다면 최대한으로 최선을 다해서 우리 각자의 자리를 사수해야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의 일에 자원함으로써 그렇게 적극적으로 동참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특별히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그 자리로 돌아가시기를, 또 그 자리들을 힘써 지켜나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하면은 우리가 서 있는 바로 그 자리에서 저와 여러분이 헌신하고 동참하고 동역하는 바로 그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들을 보게 되는 그런 복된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